세종의 잡다한 지식을 알고 싶다면 꼭 봐야 할 영상, 세잡지. 다음 중 금강보행교와 관련이 없는 숫자는 몇 번일까요? 답은 영상 끝에 공개됩니다. 세종 삼생활권 금강수변공원에서 시작해서 중앙공원까지 연결하는 국내 가장 긴 보행 전용 복층교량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소식이라 너무너무 반가워하실 것 같은데요. 세종의 금, 강, 보, 행, 교, 지금부터 소개 시작합니다. 시크릿 넘버로 알아보는 금강보행교의 첫 번째, 1446. 이 숫자의 뜻은 금강보행교 주교량의 둘레길이 1446m를 말하는 건데요. 한글 반포년도인 1446년을 기념하고 세종대왕의 애민 정신을 담아 세종시를 운영하겠다는 철학이 담겨 있답니다. 금강보행교 시크릿 넘버 2, 460. 460은 주교량의 지름인데요. 이 숫자 하나하나에도 물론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4는 조선의 네 번째 왕인 세종대왕을 뜻하고요. 6은 세종행복도시의 6개의 생활권, 마지막 0은 환영도시인 행복도시를 뜻하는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마치 세종시와 똑 닮아있죠. 중앙녹지 공간을 중심으로 생활권을 배치한 세종행복도시처럼 도시균형 발전과 후손을 위한 여백이란 뜻을 담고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원형의 주교량의 시작과 종점 지점을 연결하는 두 다리가 보이나요? 먼저 금강보행교 남측 3생활권 접속교 상부에는 미디어 파사드, 미디어폴이 위치해 있으며 하부에는 금강물결을 상징하는 물놀이 마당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우리 아이들 진짜 좋아하겠다. 저녁에는 하늘로 쏘아 올리는 화려한 레이저쇼가 펼쳐져 낮과는 또 다른 느낌의 특별한 공간으로 변신한다고 하네요. 북측 중앙공원 접속교 상부의 아치형 전망대에 오르면 금강을 더욱 한눈에 볼 수 있으며 하부에는 레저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운동시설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금강보행교 접속교 주변으로 시민들을 위한 시설들이 생겨날 계획이라고 하니 계속해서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금강보행교의 시크릿 넘버 세 번째는 바로 1, 2입니다. 조선 세종 때 만든 해시계인 앙부일구에서 모티브를 얻은 것으로 낮과 밤 12시간을 형상화해서 각 시간대 위치별로 다양한 이벤트 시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금강보행교를 한 바퀴 돌면서 어떤 이벤트 공간들이 있는지 살펴보는 것도 좋은 재밌거리가 될 것 같네요. 금강보행교의 마지막 시크릿 넘버는 바로 2입니다. 국내 최초 상하층이 완전 분리된 2층 복층 보행교란 점과 두 가지 컨셉의 길을 상징하는 숫자인데요. 복층 구조인 금강보행교의 위쪽은 보행자 전용, 아래쪽을 자전거 전용길로 나뉘어 있으며 일반 성인 기준으로 편도로 걸을 때는 약 10분에서 15분 정도, 금강보행교 한 바퀴를 삥 걸으면 약 25분에서 30분 정도 소요되고 자전거로는 편도 약 5분, 한 바퀴는 약 10분 정도면 건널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 물론 여기저기 구경하면서 다니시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겠죠? 국내에서 가장 긴 보행 전용 다리인 만큼 곳곳에 벤치, 화장실, 수유실 등 편의시설들도 마련되어 있으니 부담 없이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두 가지 컨셉 길을 말씀드릴게요. 아까 설명드린 12시간과도 연관이 있는데요. 북측에서 시계 방향대로 1시에서 6시는 자연누리길, 6시부터 12시까지는 사람누리길 컨셉으로 나뉘는데 자연누리길은 봄에서 겨울까지 계절의 변화를 상징하는 시설이, 사람누리길은 유년에서 노년까지 삶의 변화를 상징하는 시설이 배치되어 있으며 그 중간중간에는 전망데크와 낙하분수, 그리고 하부의 자전거 도로와 상부 보행교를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는 엘리베이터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 자전거 이용하시는 분들도 위층으로 올라가 휴게시설들과 체험시설을 즐겨보는 것도 좋겠네요. 아, 추가적으로 금강보행교 북측 중앙공원 접속교 인근으로 대형 주차장이 준비되어 있으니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은 불편함 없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금강과 어우러진 금강보행교의 낮과 밤의 모습 어떠셨나요? 금강보행교는 단순히 사람들이 건너는 다리가 아닌 아침부터 저녁까지 머물며 산책도 하고 여러 가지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갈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퀴즈의 답을 알려드려야겠죠? 네 가지 중 금강보행교와 관련이 없는 숫자는 바로 170입니다. 세종의 잡다한 지식, 다음엔 소소하지만 더 유쾌한 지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